국제고하고 일반고하고 어디 갈지 고민 중인데 가서 공부 잘할 수는 있을까요? 국제고 가면 힘들다는 사람 많아요. 일반고보다 공부할 양도 많고요. 그것 또한 선택해야 될 문제죠. 국제고뿐만 아니라 외고도 마찬가지예요. 외고 출신 공신들이 많아요. 근데 거기서 그 외고 출신들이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시험에 당장 직결되지 않은 공부를 너무 많이 했어야 됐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. 다른 언어 공부를 수업을 들어야만 되고 그 시수를 채워야 되니까. AP, 여러분 그런 거 아세요? 이제 미국 대학 가는데 필요한 어떤 그런 시험이 있어요. 그리고 준비를 하였지만 그게 실제 입시에는 단 1도 도움이 안 됐다는 거. 일반고도 뭐 당장 시험에 직결되지 않은 뭐 과목을 공부한다, 그래서 뭐 불만이 있고 이런 분들 계신데 국제고나 외고에 비할 바는 아니에요. <laughs> 반면에 국제고를 가면은 더 다양하게 배울 수 있고 또 뭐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들 사이에서 좀 더 면학 분위기가 조성되고 장단점이 있는데, 그리고 또 목적이 뭐에 달려있냐에 따라 다를 수밖에 없죠. 당장 입시만을 뭐 생각한다. 그리고 또 내신만을 생각한다. 난 수시로 갈 거고 내신이 진짜 중요해 라고 한다면은 점수 따기는 일반고가 당연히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훨씬 더 수월하죠. 나는 좀 정말 공부 열심히 하고 좀 더 공부를 많이 하고 깊이 있게 하고 다양한 주제로 공부하게 되는 그런 공부를 해보고 싶어 라고 한다면 국제고가 당연히 더 알맞고요. 거기 정답이 딱히 있는 건 아니고 뭘 우선순위에 둘지에 따라 그거에 대해서 뭐가 더 적합하다라는 이야기는 드릴 수 있어요. 당연히 수시 전형에서 뭐 내신을 잘 따겠다 한다면 일반고죠. 학생부 종합전형 이런 것 또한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면 되는지 사실 그 원리는 정해져 있거든요. 어떤 식으로 자소서를 쓰고 어떤 식으로 내가 뭐 진로 활동이나 아니면 동아리 활동이나 이걸 만들어가면은 합격이 될 수밖에 없는지 그건 사실 정해져 있어요. 공신들이 많이 알려주고 있고요.
거지 같다고요? 죽고 싶어요?
공부를 안 해요.
엄마! 이게 뭐예요? 감수할 거예요. 할 수 있어요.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모니터 부시지 마세요. 너.
제 프로필 사진을 배경화면으로
되게 쓰면 안 되겠어요.
아씨!
이런 말 쓰시면 안 됩니다. 그래도 귀엽지 않나요?